69번 자연수 n에 대하여 요 사이에 있는 어떤 모든, 요거 잘 봐야 될 것, 어떤 모든이 아니고 어떤이다. 어떤 하나라도 되면 되는 거라고. 자, 요렇게 돼서 이차함수 얘가 0 이상이 되는 n의 최소값을 보여주시오라고. 얘가 참이 되는 n의 최소값을. 자, 무슨 말인지 그림 그리고 상황 좀 봅시다. 자, 2와 5 사이에 있네. 2부터 5면 하면 좀 요렇게 되겠다. 2와 5 사이에. 2차 함수 요렇게 되는데 꼭지점 x좌표는 4가 되는 거지. 꼭지점 x좌표 마이너스 2a분의 b가 되는 거니까 n값에 따라서 위아래가 바뀌겠다. 자, 요게 2가 되는 거, 요게 5가 되는 거, 여기가 4가 되겠다. 꼭지점의 x좌표가 4니까 그림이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네. 자, 요 사이에서 2와 5 사이에서 어떻게 하든 한 놈이라도 이 0보다 큰 값을 가지자면 되니까 요걸 위로 올리면 이쪽이 맨 처음에 닿겠다. 요런 식으로. 한 놈만 돼도 되지. 2 집어넣었을 때 0 이상만 되면 되도록 하면 되겠네. 자, x에 2 집어넣읍시다. 그러면 4 빼기 16 더하기 n인데 얘가 0, n인데 얘가 0 이상만 되면 이게 참이 되는 거니까 이때 n값은 12가 되겠다. 쉬운 문제지. 이건 무조건 맞춰야 되겠네. 그럼 최소값은 12가 되겠다. 모든 이었으면 여기 얘가 꼭지점 x좌표가 n까지니까 최소값이 n의 최소값이 0이 돼야 될 텐데 이건 어떤이어서 여기 이쪽에 붙어야 되겠다.